예, 안녕하세요. 김기환TV의 김기환입니다. 백종원 대표가 요즘 논란입니다. 굉장히 논란인데 제가 이분의 논란 뭐 딴 거 사실 뭐 회사 얘기 이런 거 잘 몰랐다가 김호중 씨, 예, 세계적인 테너 김호중 씨의 방송 출연을 막았다 하는 얘기 때문에 뭐지 하고 하면서 들여다보다 보니 뭐 이 호중 씨 방송 출연을 막았다 아니다 뭐 이거 이제 뭐 법원까지 가서 아마 따져보게 될 것 같은데, 이런 논란만 있는 게 아니라 제 입장에서 제가 이제 지식재산을 공부하고 이거 가지고 사업도 하고 일을 하는 입장에서 굉장히 좀 쇼킹한 정보들이 있습니다. 이거 사실이라 그러면 이거 진짜 문제인데 뭐냐? 남의 상표, 그러니까 남의 가게 장사하는 상표를 훔치려고 했다라는 의혹입니다. 예, 이게 무슨 말이냐 이건데, 일단 백종원 씨가 논란이 이렇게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산군, 충청도에 있는 이 예산, 충남 예산하고는 굉장히 좀 관시, 관계가 좋았었대요. 그래서 여러 가지 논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충남 예산군에서 의리를 지켜서 백종원 씨를 홍보대사로 유지를 해줬더니, 문제는 이 예산군, 충남 예산군에 있는 유명한 여러 식당들, 오래된 식당들, 뭐 할머니가 하시는 식당, 뭐 60년 전통의 무슨 식당 이런 것들 있잖아요. 원조 맛집. 그 동네에서 이름 대면 다 아는 맛집, 관광객들이 찾아가는 그 맛집, 그 맛집의 상표권을 몰래 백종원 씨 회사에서 출원하고 그 권리를 가지려고 등록을 했었다라고 합니다. 요 내용을 좀 살펴보면, 돈도 가던 양자관계 최근 균열 감지. 그러니까 예산군 홍보대사로서 백종원 씨에 대한 신뢰나 이런 게 굉장히 두터웠던 것 같은데 통수를 쳤다 이거죠. 이게 내용이 보면 백종원의 이제 더본코리아, 예산 다이묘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충남 예산군과 유대가 굉장히 깊고, 근데 이제 최근에 문제가 전통시장 상표권을 둘러싸고 뒤통수 논란이 벌어지며 양자 간에 균열이 생겼다고 합니다. 충남 예산군도 아무리 뭐 선비고 양반이고 해도 사람인데 뒤통수 맞으면 기분 안 좋죠. 여기가 이제 백종원 대표의 고향이래요. 예, 고향이고, 그래서 이제 백종원 대표도 많은 애정을 쏟았고, 특히 이제 지역 소멸 위기 상황에서 예산시장 상권을 살리려고 굉장히 노력을 했었다고 합니다. 그것 때문에 이제 2016년부터 예산군 홍보대사 위촉에서 활동했고, 근데 이제 문제가 올 초부터 균열이 가기 시작했다라고 하는데, 1월 말에 백햄 이제 햄 사업에 뛰어들었는데 이게 재미 못 봤어요. 그리고 이제 뭐 욕도 많이 먹고 여러 가지 이제 뭐 논란, 이게 뭐 제대로 만든 상품이니 많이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오면서 백종원 씨가 그동안 쌓아 올린 이 명성에 스크래치가 가기 시작했습니다. 제 입장에서는 이제 이 뭐 참 노래하는 가수 김호중 씨를 방송 출연 정지를 했다, 방송 출연을 막았다, 뭐 이런 썰들이 있어가지고 삐딱하게 이제 저도 이제 사실 좀 보기 시작했는데, 이 문제가 뭐냐면 이제 백종원 대표가 예산시장에 입점한 지역업체를 직접 저격하고 보복 출점했다는 내용. 요게 하나가 있고, 자기 유튜브 채널에서 이제 거세게 비판한 적이 있다라고 합니다. 이 식당은 뭐 글러 먹었고 뭐 이런 얘기를 했나 봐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더본코리아가 그 현재 백종원 대표가 더본코리아에 대해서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슈가 있다 보니까 경찰 수사만 14건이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14건. 그럼에도 이제 예산군은 의리, 김보성 씨도 아니고 의리를 통해서 홍보대사 해촉 계획은 없다. 예, 그러면서 이제 의리를 지키면서 홍보대사 계속 유지를 해줬어요. 계속 유지를 해줬는데 최근에 이제 변화 감지된 게 뭐냐면은 장터광장이라는 이 유명한 식당이 있다라고 합니다. 이거를 등록상표로 출원했다가 거절당한 사실이 뒤늦게 밝혀졌다고 하는데, 지난 16일 특허청 등에 따르면 더본코리아는 2023년 4월, 2년 전입니다. 2년 전에 장터광장 3건을 비롯해 장터광장 시장 중국집, 장터광장 시장 닭볶음 등 5건의 상표 등록 출원서를 제출했었다고 합니다. 예. 이제 문제는 지난해 8월 불허 의견 제출 통지서를 전달했다. 불허, 안 돼. 이에 이제 더본코리아는 어이, 기존 장터광장 무늬하고 뚜렷이 구별된다. 똑같은 거 아니다. 우리 다 완전 다른 거다. 장터광장 이름만 들어간 거지 완전 누가 보더라도 다른 거다. 그러니까 상표권의 취지, 상표권이 이제 보호하고자 하는 거, 지키고자 하는 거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제 첫 번째가 혼란 방지. 고객님이 나이키 사러 갔다가 나이스를 사오면 안 되잖아요. 비스무리하게 이제 이 나이키 로고에다가 이 눈도 저도 이제 침침해서 이렇게 잘 안 보이는데 이 NIKE 스펠링을 NIC 나이스 박아놓고 폰트도 비슷하게 해놓으면은 헷갈릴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짝퉁을 삼으로 인해서 유사품을 삼으로 인해서 피해보는 거. 두 번째는 이 브랜드에 무임승차하는 거. 이 나이키가 그동안 쌓아놓은 명성에 나이스가 올라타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기존에 이제 장터광장이라는 이 업적이 있는데 여기에 더본코리아 올라탄다 이거죠. 그래서 아마 안 된다라고 한 것 같고, 첫 번째 이제 나이키 나이스 이 예를 들었던 것처럼 뭐 구분이 명확하게 안 된다는 거예요. 특허청이 봤을 때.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뭐 여기는 사실 어떻게 보면 해당이 안 될 수도 있는데 브랜드 명성 이렇게 쌓아놓은 거, 이제 스크래치 내는 거, 유사품 짝퉁 같은 거 만들어 가지고 이제 품질 깎아내리는 거. 아, 내가 이제 나이키를 샀는데 이 뭐 나이키가 사자마자 뭐 신발이 떨어졌어. 신발 뒤꿈치가 떨어져. 알고 봤더니 나이키가 아니라 나이스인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제 브랜드 보호를 하는 거, 상표권 보호를 하는 게 이제 주 목적인데, 안 된다. 요 5개를 냈대요. 거절한 장터, 이제 거절한 건데 장터광장, 장터광장, 장터광장 뭐 해서 뭐 5개 냈는데 5개 다 거절했고, 이 뭐 백종원 씨 쪽 회사에 이거를 누가 추진했는지는 모르겠는데 뭐 그냥 밀어붙인 것 같은데, 이게 똑바로 된 정신 똑바로 박힌 변리사라면은 안 된다라는 거 이거 빤히 보이거든요. 제가 봐도 안 된다라는 게 빤히 보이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 상표권은 선출원 등록주의, 그러니까 권리를 가지고 있냐 없냐, 이걸로 인해서 권리를 보호받을 수 있다 없다긴 하지만 그 과정에서의 권리를 이제 취득하는 과정에서의 뭘 따지냐면은 누가 먼저 썼냐, 누가 원조냐. 우리 맨날 원조 국밥, 뭐 원조 할매 국밥 뭐 이런 거 따지잖아요. 선사용주의, 그러니까 미국 법을 우리나라가 좀 많이 따라가는데 미국은 철저하게 선사용주의입니다. 그러니까 누가 이 상표 브랜드로 장사 먼저 했냐, 누가 원조인데, 이걸 따져요. 이미 장터광장이라는 브랜드의 식당이 버젓이 오래전부터 장사를 해오고 있었어요. 이게 있기 때문에 권리 취득이 안 된다는 겁니다. 안 된다는 거예요. 장터광장은 이제 예산시장 한가운데 위치해 방문객들의 음식을 즐기기 적합하게 조성돼 있고, 전통시장 살리기 위해서 다시 백종원 대표의 이제 인지도를 바탕으로 사람 몰리기도 했었다고 합니다. 사람 몰리는 거 뭐 이런 걸 잘 했었대요. 서로 시너지고 내고 했는데 백종원 대표가 봤더니 이게 뭐 돈이 된다고 생각을 한 건지 아니면 밑에 직원이 실수를 한 건지 이런 해프닝이 있었으니 이 예산군 입장에서 기분이 안 좋죠. 저라도 기분이 안 좋을 것 같아요. 우리 동네를 대표하는 브랜드인데, 우리 동네를 대표하는 장터광장인데, 여기에 장터광장인데 이거를 가져다가 브랜드를 만든다고? 아니면 협의를 했어야죠. 이제 이 예산군하고 협의를 해서 이 로열티를 좀 지불하고 쓰던지 협의를 했어야죠. 근데 전혀 그런 게 안 됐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특허나 이게 왜 2년 전에 거에 2년 전에 신청해 놓은 게 왜 이제 터졌냐 이런 거 물어보시는 분도 계실 건데, 특허 출원 등록이 보통 2년 정도의 심사 기간이 거칩니다. 상표권은 그 정도까지는 안 걸리는데 이제 최근에 이제 작년이죠. 작년에 이제 좀 밝혀진 것 같아요. 쉬쉬했다가 여기는 이제 더본코리아는 예산군과 협의했다는 입장. 다만 예산군은 예산군을 빼고 장터광장 등록에 협의한 적이 없다. 그러니까 예산군 장터광장 뭐 이런 식으로 구두로 협의한 버전이 서로 틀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계약서라든지 서류로 남겨야 돼요. 지나고 나면 이제 서로 기억이나 이런 게 혼돈이 있기 때문에 예산군 말이 맞는다면 사실상 더본코리아가 뒤통수를 친 게 맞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어느 게 맞는지는 모르죠. 정확한 거는 뭐 제가 그 자리에 있었던 사람이 아니고 뭐 회의록이라든지 계약서가 있지 않고서는 이거 밝히기 힘들 것 같은데, 아무튼 특허청은 기각을 했습니다. 거절을 했습니다. 예, 그럼 이제 뭐 백종원 씨가 백종원 씨 손을 안 들어줬다는 거죠. 아무튼 계속해서 지금 뭐 이상할 정도로 백종원 씨에 대한 논란이 많아요. 이 상표권, 이거는 브랜드 훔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정말 이 보도자료 나온 거대로라고 하면은 좀 악의적으로 보여지고, 이것도 저는 문제인데 이것도 저는 좀 밝혀봐야 되지 않나. 이게 정말 사실인지. 백종원 씨에 대한 논란이 지금 여러 가지가 많은데 항상 보면 뭐 하나 잘못하면 언론이라는 게 아닌 것까지 갖다 붙여서 때리기는 합니다만 뭔가 하여튼 뭔가 오해 소지 혹은 뭔가를 잘못한 것 같긴 해요. 백종원 씨가 어디서 어떻게 꼬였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소명할 거는 명확하게 소명하고 엎드릴 때는 바싹 엎드리고 잘못한 거는 잘못했다라고 사과를 해야 됩니다. 예, 지금 이 정도 벌어졌으면 그렇게 해야 될 것 같고, 지금 뭐 호중 씨 출연을 막았다는 거는 해프닝인 건지 사실인지 저는 이것도 좀 알아봤으면 좋겠어요.